한 남자가 우편함에서 초대장을 발견했다. 초대장에는 당신을 특별한 파티에 초대합니다 라는 글과 함께 날짜와 시간이 적혀 있었다. 그러나 발신자나 장소에 대한 정보는 적혀 있지 않았다. 이상하게 여긴 남자는 친구들에게 물어봤지만 아무도 그 파티에 대해 아는 사람이 없었다. 호기심이 생긴 남자는 초대장에 적힌 시간에 맞춰 집을 나섰다. 특별한 장소나 파티에 대한 단서를 찾기 위해 그는 도시를 돌아다녔다. 그러나 몇 시간이 지나도록 아무런 흔적도 찾을 수 없었다. 결국 지친 그는 집으로 돌아가기로 했다. 집에 도착하니 문 앞에 또 다른 초대장이 놓여 있었다. 이번 초대장에는 파티가 시작되었습니다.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라고 적혀 있었다. 그는 문을 열고 집 안으로 들어갔다. 그런데 집 안은 조용했고 아무도 없었다. 그는 갑자기 오싹한 느낌을 받았다. 집안이 평소와는 어딘가 달랐다. 그는 초대장을 들고 거실로 들어갔다. 그리고 그곳에서 무언가를 발견했다. 거실 한가운데에 그의 사진이 놓여 있었다. 사진 속에 그는 피곤한 표정으로 초대장을 들고 있었다. 사진 속 배경은 바로 이 거실이었다. 그리고 그 사진의 한 구석에는 작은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다. 당신은 초대되었습니다. 순간 거실에 불이 꺼지며 모든 것이 암흑 속에 잠겼다.